토이쿠 뭐해?
요즘 케데헌 유행이잖아. 이참에 나도 댄스 좀 배울까?
너 멈치잖아. 그리고 그러다 사자보이즈 만난다.
사자 보이죠? 오히려 좋지. 소다팝. 응, thank you.
저승사자 만난다는 뜻인데.
야야, 죽을래? <laughs> 아, 배 아파. 저승사자는 내가 아니라 구린남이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
쟤 아까 내가 먹을 급식으로 나온 우유 그거 뺏어 먹어서 배 아픈 거잖아.
누가 뺏기래? 아, 배 아파. 빨리 화장실 좀 가야 되겠다.
구린남 너 벌 받은 거야.
그니까 너 뺏어 먹었다고 벌 받을 거면 나 오늘 천벌 받겠다. 응, 뭔 일 생길 듯.
응, 오늘 뭔 일 생길 듯.
아, 짜증나. 너네 나 화장실 갔다 와서 보자. 잠시 후. 변기 고장. 이것도 변기 고장. 오늘따라 왜 변기가 다 고장난 거야. 아, 배 아파. 응? 절대 이 변기는 쓰지 마시오. 누가 혼자 쓰려고? 아, 몰라. 내가 쓸래. 에? 뭐야? 내가 잘못 봤나? 갑자기 변기에 눈이 생겼던 것 같은데? 갑자기 스파게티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얘들아, 아이 뭔 일 없겠지? 아, 배 아파. 너희들이 나라면 변기 쓰겠냐? 아이, 난 볼일 좀 본다. 아, 볼일 좀 보려고 하는데 댓글에서 왜 못 보게 해? 뭐? 스파게티 머시기가 있다고? 아이, 그게 뭔데? 아, 몰라. 볼일 봐야지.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사후르도 전부 사라지고 평화로운데 뭔 놈의 조심하라는 댓글이 이렇게 많아? 잠깐, 이거 뭔 냄새야? 갑자기 왜 스파게티 냄새가 나지?
Bam bam, bim bim, spaghetti toaletti.
내 몸에 감히 대소변을 봐. 너에게 가장 맛없는 스파게티를 먹여주겠다. 에? 뭐, 뭐야? 변기가 아니 스파게티가 말을 한다. 으아!
다음날.
야, 오늘 왜 구린나 학교 안 오냐?
그러게, 어제 배 아프다고 화장실 가더니 병원에 입원할 정도인가?
얘들아, 큰일이야. 뉴스 좀 봐, 뉴스 좀. 뉴스? 무슨 뉴스?
속보입니다. 실종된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화장실에서 실종 제보가 많이 들어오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설마 구린남? 빨리 가보자.
여기 뭐야? 왜 이렇게 바닥에 스파게티들이 널려있어?
구린남은 안 보이고, 잠깐, 누군가 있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뭐야, 오리? 도날드 덕 아니야?
도날드 덕? 이탈리안 브레인롯에 도날드 덕도 나와? 얘들아, 저거 누구야?
도대체 저 오리의 정체는 뭐지?
오리? 지금 나보고 오리라고 한 거야.
Brr brr gangster Gusini.
어, 말하는 오리다.
나 오리 아니라고! 하찮은 오리 따위와 비교하지 마!
누가 봐도 오리인데?
<clears throat> 너네 구수구수덕이라는 게임 아니?
구수구수덕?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덕먹었어 몰라? 거기 나온 오리가 어떻게 됐는지 아나?
어떻게 됐는데요?
하하, 내가 물속에 수장시켰지.
해?
다시는 나에게 오리라고 하지 마.
그, 그럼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딱 봐도 몰라? 거위! 나는 오리 따위하고 달라! 거위라고!
아,
아,
그것보다 최근 계속 실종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 뭔가 아는 게 있나?
제 친구도 실종되었어요. 지금 당장 찾아야 돼요.
그렇군. 안타깝겠지만 그 친구는 스파게티 투알레티에게 당했다. 죽을 때까지 끔찍한 스파게티를 먹겠지.
에? 스파게티요? 그럼 이득 아닌가?
변기에서 만든 스파게티인데.
에? 취소 취소.
아무튼 우리 목표는 같군. 일단 내 차에 타라. 사무실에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지.
에? 이게 뭐야? 아, 이게 차예요?
아무래도 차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타야 될까? 그리고 정체가 뭐야?
그러니까 저 낙타, 아니 자동차, 아니 정체가 뭐야? 저걸 타라고요?
Tracotucotulu de la Peladustus.
이름도 역대급 어려운데?
일단 타라. 사라진 네 친구에 대해선 내 사무실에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지.
에? 나 낙타가 오리 먹어버렸어.
저거 잡아먹힌 거야? 차 탄 거야?
모르겠어. 일단 방법이 없잖아. 따라해보자.
잠시 후.
다 왔다. 이곳이 내 사무실이다.
허, 전학다 다시는 못할 것 같아.
어서 오세요. 커피 한 잔 드시겠습니까?
Trillallero tramalima.
엥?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트릴랄레로 트리마리라. 우리 연구원 중 한 명일세.
와, 진짜 우리가 모르는 brainrot 엄청 많구나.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이탈리아 brainrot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지.
계속해서요? 이탈리아 brainrot 전부 다 아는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
에이, 그런 사람은 없지.
비슷한 이름 가진 brainrot은 많다. 너희 이 캐릭터 이름 맞춰볼래?
맞춰볼게요. 우리도 나름 많이 알고 있으니까.
에? 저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이름이 뭘까? 맞출 수 있을까?
상어랑 코코넛이 합체된 것 같은데 그럼 이름은?
상어랑 코코넛이 합체된 brainrot은?
정답! 트랄랄레로 코코시니! 역시 시청자 댓글이 최고의 정답이야.
제, 제법 이건 이름을 쉽게 맞추다니. 그럼 이것도 맞출 수 있을까?
갑자기 퀴즈 대회야?
아니 아니 얘는 일 급 위험인물.
찾았습니다. 스파게티 투알레티의 행방을 알아냈습니다.
정말인가? 당장 가세. 너희도 따라오게.
찾았나봐. 빨리 따라가 보자.
잠시 후.
이 지하실이 스파게티 투알레티의 숨겨진 은신처란 말인가?
네, 맞습니다. 빨리 들어가시죠.
너희들은 여기 입구에서 기다려라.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
우, 우리도 들어갈게요.
벌써 들어가 버렸어. 아, 근데 진짜 어둡다. 하나도 보이지 않잖아.
그러게, 입구에서 그냥 기다리기엔 너무 으스스한데. 뭐, 뭔 소리야?
뭔 일 일어난 거 아니야?
아!
에? 이거 구린남 비명소리 아니냐? 들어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오지 말랬는데 아무래도 급해 보이니까 들어가 봐야 되겠지?
들어가자, 쿠. 아, 뭐야?
토, 토이쿠 괜찮아?
음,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군. 그럼 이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뭐, 뭐야 저건?
도대체 우리가 뭘 본 거지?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군.
뭐, 뭐였어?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이미 사라진 것 같아, 토이쿠.
그만, 그만 먹으면 안 돼요.
이 소린
구린남이다. 저쪽에서 나고 있어. 구린남, 구린남 맞아?
제발 그만 먹게 해주세요, 제발.
스파게티 투알레티한테 먹을 걸로 고문당했나봐. 정신 좀 이상해 보여.
사실인 것 같구나. 너희들은 괜찮니?
네, 저희는 괜찮아요.
목이 막혀요. 콜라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네 친구는 안타깝구나. 근데 납치범 스파게티 투알레티 역시 이곳에서 누군가에게 당해 있었다.
이미 당해 있었다고요?
설마 토이쿠 아까 봤던...
너희 누군가 본 거니? 설마 누군가 이렇게 생겼었나?
맞아요. 이 닭돌기예요. 갑자기 순간이동으로 사라지던데.
이 녀석은 피치온의 마키나. 비밀 실험으로 탄생한 이 닭돌기는 사이버트럭 암살단의 수장이다.
사이버트럭 암살단이요?
대장님, 흔적을 찾았습니다. 지금 바로 추적해야 합니다.
그래, 지금 당장 그를 쫓아야 된다. 함께 가주겠니?
그것보다 토이쿠, 구린남 정신을 원래대로 돌려놓는 게 좋지 않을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 뭐부터 해야 될까? 얘들아, 다음 선택지를 정해줘. 곧 대장님 오실 시간이다. 오셨습니까? 피존!
그래, 비존! 스파게티 투알레티 녀석 이곳을 빠져나갔을 줄이야.
어떻게 되었습니까?
몇 분 전.
Tualetto spaghetto.
그래 그래, 스파게티 투알레티 실험실을 떠나 바깥 세상으로 나가고 싶었겠지.
Chiato dal mostro degli spaghetti.
내 녀석이 우리 사이버 트럭단 계획을 폭로한다고 우리 계획이 달라질까?
리릴리라릴라 제거 작전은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다. 뭐지? 누가 또 있었나?
제발, 제발 스파게티 그만 먹고 싶어요. 콜라도 주세요.
응? 아, 바보인가? 죽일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는군.
다시 현재 시간.
구린남이 살아있는 게 대단한 거였다고요? 그래, 사이버 트럭단을 본 사람 중에 살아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
근데 구린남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있는 거예요? 아참, 구린남의 정신을 되돌리면 뭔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닭돌기 좋아, 치킨 좋아. 확실히 제정신은 아니군. 잠깐, 뒷골목 그 녀석이라면 정신을 돌려놓을 수 있을 거다.
뒷골목 그 녀석이요? 도대체 이 물고기는 뭐야?
사람 발 같기도 하고.
이게 뭔지 아는 사람.
토이쿠가 제일 좋아.
확실히 구린남 정신이 바꿨어.
심각해 보이는군. 어서 가서 카를로를 만나라. 친구 정신을 되돌릴 약을 줄 거다.
지금 갈게요. 어디로 가면 돼요?
그날 밤.
여긴 뒷골목 콜로세움?
Bulletini bananini and acini bananini.
예! 승자는 블리치니 바나니니.
여기 브레인롯들이 싸우는 투기장 같은 곳인가 봐.
엄청나게 싸우는데? 잘못 왔나? 나가자. 나가서 다시 찾아보자.
아이씨, 돈 다 끌었네. 어떻게 팬더가 황소한테 지냐고.
어? 저기 우리가 찾던 카를로 아니야?
맞다. 카를로. 카를로 맞아요?
Carlo!
너네 뭐야? 아씨, 투기장 와서 돈 다 끌었는데 속 터져 죽겠네.
저희 좀 도와주세요. 제발 친구 정신을 제대로 돌려놔야 돼요.
닥쳐! 니들 돈 많아? 돈 많으면 고쳐줄게. 돈도 없어 보이는 초딩들이.
이제 다음 경기 시작입니다. 투표해주세요.
Tigrulini ananassini Leonelli cactuselli.
저건 저 둘 중 누가 이길지 맞춰봐. 그럼 도와줄게.